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오리엔트 정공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오늘장에서 전일 대비 마이너스 0.30%로 하락한 상태입니다. 근래 들어서 이 오리엔트 정공에 관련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좀 있어서 급하게 제작하게 되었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, 자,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정말 별거 없습니다. 결국에는 이게 다 세력 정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, 아시다시피 해당 종목이 최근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사실 이런 이슈나 뉴스 기사들, 이 차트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하락을 시키고 또 언제 이 상승을 만들어낼 건지가 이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들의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정말 어렵게 확보한 정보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자, 우선 제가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오리엔트 정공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제대로 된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이 개미들은 접하기 힘든 어떤 정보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, 만약에 이 재료가 제대로 작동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이 될 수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. 정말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건데, 저도 여기서 이 시원하게 내용을 다 오픈해버리고 싶지만 여기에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나 이 최종 목표가까지 다 나와 있고, 거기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엠바고까지 걸려있는 정보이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이런 기회가 좀 찾아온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이 좀 제대로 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정보가 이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부득이하게 선착순 10분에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, 해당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-2717-7932로 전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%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. 정말 이 정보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해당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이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굉장히 급한 소식 하나 전달드리겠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딱 3분만 저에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이 증권시장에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이 무상증자는 강력한 호재로 작용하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말 그대로 긴급 속보고 저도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움드리고자 말씀드리는 거니까 확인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이 코스닥에 편입되어 있는 기업인데 이 1대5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현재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이 공시가 올라올 건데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 급하게 공유드립니다. 자, 지금 이 발행 주식수랑 유동비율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. 이 900만 주의 19%면 현재 품절주라는 건데 이런 품절주가 이 무상증자를 진행하게 되면 당연하게도 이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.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건데 이 당연하게도 큰 상승폭을 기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. 현재 유보율도 약 13,000%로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인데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건데요. 최근에 이렇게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봤자 이제 1대3이나 1대6 정도 나오긴 했었지만 이게 바닥에 있고 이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큰 상승 없이 마무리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근데 이번에는 얘기가 많이 다릅니다. 이 1대5 무상증자의 재무가 굉장히 좋고 이제 이 코스닥에 편입이 되어 있을 뿐더러 이 품절주까지 지금 체급 자체가 완전 다르다는 건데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공구우먼부터 노터스까지 이 상승폭을 크게 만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 이 1대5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요. 굉장히 오랜만에 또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정말 이 수익이 보장될 수밖에 없겠습니다. 자, 다들 무슨 말인지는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혹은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하는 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꼭 유의를 해주시고요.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-2717-7932로 코스닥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고요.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와 함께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